윤정수가 박수홍의 결혼식에 불참한 이유를 밝혔다. 윤정수는 자신이 진행하는 마스터 라디오에서 결혼식 이야기를 꺼냈다. 윤정수는 박수홍이 얼마 전에 결혼했다. 앞에 차가 빠졌으니 나도 결혼할 때가 됐다. 고 포문을 열었다. 윤정수는 이어 어떤 분들은 박수홍 씨랑 손절한 거냐고 하더라. 며 어이가 없었다. 라며 박수홍과 불화설을 부인했다. 박수홍은 지난 23일 페어몬트 앰배서더 서울에서 23세 연하 김다혜 씨와 결혼식을 올렸다. 이날 박수홍과 절친한 수많은 스타들이 초호화 하객으로 참석했다. 그러나 그중에 20년지기 절친 윤정수는 보이지 않아 의문이 커졌다. 그러자 네티즌들 사이에서는 두 사람이 손절한 게 아니냐며 의혹이 제기됐다. 또한 박수홍과 절친한 손헌수가 한 방송에서 윤정수, 박수홍과 절교하겠다고 한 적이 있었다. 셋이 늙으면 나중에 실버타운 같이 가자는 말에 손헌수는 두려워졌고 절교하겠다고 한 것이다. 그 이후로 윤정수는 손헌수에게 삐졌고 손헌수와 친한 박수홍과도 멀어졌다는 루머였다. 그러나 어디까지나 예능이었고 그 방송이 세 사람이 관계에 실제로 영향을 주진 않았다고 한다. 결혼식 불참에 대해 윤정수는 촬영 스케줄이 있었다고 해명했다. 그날 김수미 씨와 촬영 중이었다. 그날 라디오도 남창희 씨 혼자 진행해야 할 정도였다. 라며 불참한 이유를 설명했다. 또한 결혼식에 못 가니까 살림에 보태라고 축의금도 두둑하게 보냈다. 아침마당에 나가서 미안해할 사람 돈 갚아라고 했더니 혹시 박수홍에게 돈 빌려주고 못 받아서 결혼식 안 간 거냐라는 소문이 퍼졌다. 윤정수는 박수홍은 그런 채무관계를 할 사람이 아니다. 라고 해명했다. 또한 윤정수는 저는 누구보다 수홍이 형이 축하를 받고 잘 살기를 원한다. 마음이 힘들겠지만 새로운 시작을 위해서 활기차게 아내와 함께 잘 살았으면 한다. 라고 마무리했다. 박수홍의 결혼식에 많은 사람들이 축하를 보내고 있다.